이 국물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잔 하셔도 됩니다.
<laughs> 한 잔이라 하면.
자, 이거 좀 약간 표현이 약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닥터나로 지킴이 대표원장 양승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요리를 같이 해주실 저희 병원의 최고의 셰프 박재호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분당 나로한방병원 영양관리팀 팀장 박재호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해볼 요리는 뭘까요?
오늘 삼계영양밥. 뭔가 이렇게 백숙하면 어렵게 여기 생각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거 막 한방재료 사서 막 그런 분들이 좀 더 쉽게 닭과 각종
네. 이건 쉽게 말해서 삼계탕의 밥 버전인 거군요.
네. 간결하고 정확한 비유이십니다.
잘했나요?
네.
<laughs> 네네네. 저희 일단은 그러면 식재료 소개부터 먼저 해주실까요?
네. 준비할 것은 이제 쌀, 찹쌀, 그리고 깐밤, 그리고 그 은행, 그리고 대추, 그리고 전복.
네. 네. 음. 음. 은행. 오, 전복.
네. 그리고 이게 삼계탕의 또 다른 핵심이자 그 보양식 인삼, 그리고 이렇게 생닭 준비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가까운 마트나 그런 데 가시면은 이게 삼계 티백이라고 이렇게 요즘 잘 나와가지고 이런 거 이렇게 한 팩 사셔서 육수 우릴 때 같이 넣으셔서 이렇게 우려내시면은 좋습니다.
오, 네네. 네. 음. 어.
오늘도 역시나 그 야채수를 활용해서 이 야채수에다가 닭을 발골해서 나온 뼈와 이제 한약재를 같이 넣어서 육수를 만들 겁니다.
아. 예. 음. 우리 아까 전에 봤던 생닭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박재호 셰프님께서 이제 발골을 직접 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발골을 집에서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쵸?
네.
발골을 꼭 해야 되나요?
요즘은 마트만 가도 다 부위별로 이렇게 손질이 돼서 팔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없으시고요.
아,
편의점 가면은 요즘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닭가슴살 이렇게 팔잖아요.
가슴살.
그런 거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하기 전에 육수를 먼저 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아까 발골하셨던 닭뼈.
뼈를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집에서 요리할 때 이런 부위들만 사가지고 닭뼈가 없다.
네. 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요즘은 이제 마트 가보시면은 치킨 스톡, 가루든 이렇게 액상이든 그런 게 너무 요즘 잘 나오는 시라서 그걸 사가지고 이렇게 육수를 만들어서 밥을 지져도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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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닭뼈를 넣고요. 네.
그리고 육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는 어느 정도 넣으셨어요?
팔팔 끓였다기보다는 한 중약불에서 은근하게 육수를 우려내야 하기 때문에 아마 좀 충분히 닭뼈들이 잠길 정도, 네, 잠길 정도에서 이렇게 끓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잠길 정도까지 넣고 이제 불을 켜셨고요.
네. 네.
이제 은근하게 이제 끓이는 거죠.
네.
네.
쌀은 아까 한 컵 반 정도, 그리고 찹쌀은 반 컵, 보통 한 3대1 정도 비율로 하시면 좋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충분히 하루 전날 불려주셔도 되고요.
네.
이거는 시작하기 전에 최소 그래도 한 3~4시간 전에는 이제 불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추는 보통 하루 권장량 섭취량이 있는데, 일단 네, 은행입니다.
은행, 은행. 은행이죠.
<laughs> 네. 은행은 대여섯 알. 대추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이제 씨가 제거된 대추도 많이 나와서 그거를 따로 구입하셔도 되고요.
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손질, 네, 씨가 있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깎듯이 하시면 됩니다.
네. 씨가 있는 대추군요. 아.
깎듯이 하시면은 이렇게 대추만 이렇게 나오고 씨만 이렇게 따로 되거든요.
오. 오.
그래서
그 씨는 버리는 건가요?
네, 이것도 한 6, 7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네.
질기거나 그런 부분 없어서 이렇게 통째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좀 더 자기시면은 이렇게 한번 반 정도 잘라주셔도 됩니다.
네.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
네네. 대추가 있고요. 인삼은 한 두 뿌리 정도? 인삼이 여유가 좀 있다 그러면 더 하셔도 되고요.
네.
제가 미리 충분히 이렇게 세척을 하고 왔는데 아무래도 이쪽 부분이 가장 좀 흙이 많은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좀 보신 분은 이렇게 썰어서 역시 이것도 육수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시고, 네, 그래서 뿌리 부분만 이렇게 따로 있고 약간 편 썰어 주시면 되세요.
아, 그렇군요. 네. 아, 재료를 이렇게 써는 거군요.
너무 너무 얇게 썰면은 나중에 인삼이 다 녹아서 밥을 이제 익고 나서 이렇게 뒤적뒤적 할 때 다 이렇게 뭉그러져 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형태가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
다 이렇게 써셔도 되는데 뿌리채 이렇게 놔두는 이유가 같이 밥할 때 이렇게 놔두면은 나중에 이제 손님한테 대접할 때 인삼을 이렇게 통째로 하나를 딱 놔주고 전복 하나 딱 놔주면은 뭔가 이렇게 대접받는 느낌?
네. 아.
와, 인삼이 진짜 들어갔구나.
아.
약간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저도 이게 두 개는 이렇게 따로, 네, 따로 손질하지 않고 밥 지을 때 그냥 이렇게 통째로 낼 예정입니다.
예. 아. 예. 예. 아, 뭔가 다, 모든 게 다 계획이 있으시군요.
네. <laughs> 그리고 밤도 한 6알 정도?
<laughs> 네.
일단 밤은 크게 이렇게 뭉그러지는 않거든요.
네.
약간 밥 펐을 때 밥 한 숟갈에 밤도 있겠다 싶을 정도.
한 4분의 1씩 지금 썰고 계십니다.
약간 네, 4분의 1 정도.
됐고요. 이제 전복을 손질해 볼 건데요.
전복 손질이 이게 쉬운가요?
얘들 이렇게 바위에 붙어 살면서 약간 이제 돌이끼? 얘들 이제 먹잇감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이끼 종류거든요.
네. 네.
흐르는 물에 부드러운 수세미나 손으로 이렇게 빡빡빡 문지르면은 이게 벗겨집니다.
네. 아, 먹고 나서 뭐 건강에 해가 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는 거잖아요.
예, 크게 문제 없는데 이끼라는 그 사람들의 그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이렇게 그래도 깨끗하게 씻는 거를 그래도 권장하는 편입니다.
그쵸? 그쵸? 음, 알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세척을 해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손질은 이제 간단하게 집에 이제 수저가 있으실 거세요.
네. 네네네.
이제 수저로 이게 보면은 약간 끝부분이 이렇게 바람구멍이 큰 부분이 약간 얇아지거든요. 이 부분을 약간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하면 쑥 떨어집니다.
음, 네. 오,
깔끔하게. 여기서도 선택인 게 이 지금 삼계 영양밥에 내장을 다져서 넣으셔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지금 철에 따라서 지금 여름철이니까 어떻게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뺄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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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니면 이거를 다져서 냉동시켰다가 따로 전복죽을 끓여 드실 때 넣으셔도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내장을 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뭐 이제 전복 잎이 있습니다.
예. 아, 입.
예, 이게 좀 날카롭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뜯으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칼로 여기 도려내셔도 되고요.
예. 아, 그 끝에군요. 아, 네네네.
네. 전복은 이제 좀 약간 비주얼적으로는 이게 통째로 익히는 것도 좋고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네, 따로 좀 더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아, 좀 썰어야 되는군요. 음. 아, 네네. 오, 아니, 이게 얇게 칼질을 잘하시네. 역시 셰프님이십니다.
이게 이제 두꺼우면은 또 이렇게 질겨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두 개는 슬라이스 해보고요.
어,
두 개는 그냥 통째로 일단.
네. 아, 통째로. 이것도 그, 드리는 분을 위한.
네. <laughs> 아, 전복.
<laughs>
<laughs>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육수를 내는 거랑 그냥 통째로 하나 딱 올려주는 거랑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 체감이 많이 다르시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자, 이제 전복 손질도 마무리 하셨고요.
네, 이제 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밥. 음. 밥은 여기 압력밥솥에 지금 하는 거죠?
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여기 여건상 저희가 압력밥솥에 하지만 사실 그 전기밥솥에 해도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일반 전기밥솥에 하셔도 됩니다.
네네네. 저희가 식재료를 손질하는 동안에 육수가 이제 서서히 끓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따로 세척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냥 걷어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흔히 인터넷에서 보면은 바로 포장 뜯고 바로 익혀도 괜찮다 하는 이유가 닭 스스로 갖고 있는 그 식중독균이 갖고 있습니다. 75도가 넘어가면은 사멸되기 때문에 언론이나 인터넷에서도 그냥 씻지 말고 익혀라, 괜찮다 하지만 씻혀도 됩니다.
네.
되는데 이제 그걸 세척하는 과정에서 그 물이 튀었을 때 그 주변이 오염이 됩니다.
네.
닭을 손질할 때는 옆으로 안 튀게끔 손질하시거나 뭐 식기류가 있을 경우에는 그걸 한쪽으로 치우고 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 네. 이제 육수가 이제 어느 정도 끓은 것 같은데요.
네. 냄새가 이 한방 티백에서 한약재도 우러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닭의 냄새, 그리고 아까 저희 야채수, 뭐 표고향, 다시다향, 그 감칠향이 지금 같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진짜.
네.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갔어요, 지금.
이 국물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잔 하셔도 됩니다.
<laughs> 한 잔이라 하면.
자, 이거 좀 약간 표현이 약간 <laughs>
저희가 이제 밥을 해야 되죠.
네, 미리 불려놓은 쌀과 찹쌀입니다.
네. 이건 쌀이고 얘는 찹쌀.
네. 그래서 이제 불린 거를 한 3대1 컵 가득 컵 반 정도 해주시고요.
네.
뭐 더, 이게 뭐 그냥 비율적인 건데 뭐 쌀을 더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보통은 몇 대 몇 비율로 하시나요?
보통 이 3대1이 가장 적당합니다.
3대 1.
뭐 찹쌀을 안 넣어도 되긴 하는데 이제 약간 그 찹쌀 넣으면은 밥이 좀 더 찰지고 영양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찹쌀이 일반 맵쌀보다는 그래도 약간 뭐 수분기나 영양소도 조금 더 들어있기 때문에
네. 네네. 음, 그쵸, 그쵸. 저희가 그 영양밥 먹을 때, 뭐 삼계탕 먹을 때는 찹쌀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준비한
네. 아까
은행을, 네, 은행 넣어주시고요.
은행. 예. 음,
인삼을 넣으시고요. 인삼은 제가 마지막에 물 안 치고,
음, 네. 음. 준비한 식재료를 이제 전부 다 넣는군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닭.
와. 네.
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건강식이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이제 지방이 없는 닭가슴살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은 기름기가 좀 적은 닭가슴살로 하신다고 합니다. 오,
섞어주시고요.
예, 예. 아, 게를 막 섞는군요. 어.
이게 순서가 씻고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물이 뜨거운 상태에서 하면은 얘가 이미 밥이 설리고 올 수가 있어서, 네, 육수는 제로 이제 미리 준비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네. 오랜 시간을 들여서 드디어 닭육수를 시켰습니다. <laughs> 네.
<laughs> 밥에다가 이제 육수를 넣으시면 됩니다.
네.
보통은 이제 오늘 준비한 재료에 한 육수 한 2컵 정도? 2컵 정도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아마 이제 닭이 양이 얼마나 될지에 따라서 좀 약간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쓱 저어보고 육수가 바닥까지 충분히 갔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오. 네. 자, 이제 밥을 하는 거군요.
네. 안에서 이제 끓기 시작하면 이제 알람 추가 땡글땡글 돌아가면서 1, 2분 정도 약간 더 돌아가게 하고 이제 끄셔서 이제 수증기가 완전히 나갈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돼요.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팀장님, 이 친구가 지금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네, 이제 칙칙칙 소리 난 상태에서 한 2, 3분 정도 놔주시면 되고요. 거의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네네. 밥 향기가 너무 좋아요.
가정주부분들께서 많이 아시겠죠? 이제 이 추가 완전히 내려갈 때까지는 절대 여시면 안 돼요.
음. 아,
아직 압이 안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자칫 열었다가는 이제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혹시 폭발하나요?
네. 폭발 수준입니다.
진짜요?
화상의 위험이 가장 큽니다.
아, 진짜요?
밥알이 폭발하듯이 막 사방으로 퍼지기 때문에 끄고 약간 수증기가 빠질 때까지 약간 뜸들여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어, 아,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뜸 들이는 과정이군요.
네.
네, 팀장님께서 말씀하시는 동안에 이 빨간색 버튼이 다 내려갔어요.
네, 네, 네.
이제 다 된 건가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 아우, 기대가 됩니다. 오, 오, 아니, 와, 너무 맛있겠는데요? 시식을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예, 잘 먹겠습니다. 와, 이 비주얼이 아니, <laughs> 정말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아, 오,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지금 이제 밥을 할 때 육수에 저희가 야채수도 활용하고 이제 육수를 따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유에서 나오는 약간의 짠맛들이 가미돼서 다 뭔가 재료가 가미돼서 지금 어느 정도 감이 살짝 맞는 편이고요.
음, 음, 음,
혹시 부족한 간은 밥에 비비는 양념장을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비벼 드셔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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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제가 먹어보니까 간이 딱 적당해요. 제가 사실은 막 짜게 먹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제 입에는 딱 적당한 간이고요.
네.
그리고 이게 닭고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예를 들면 이제 저희가 삼계탕을 먹을 때는 이렇게 닭을 좀 발라서 먹어야 되는 좀 수고로움이 있잖아요.
네, 좀 약간 소그름이 있죠. 네.
예, 근데 이렇게 그냥 밥에 이렇게 손질된 닭고기를 먹으니까 훨씬 먹기가 편해요.
이거 하실 때 능이버섯을 같이 드시면 더 향이, 능이버섯 향이 먹어서 더 이렇게 뭔가 건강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능이 영양밥이 되는 거네요.
능이 삼계 영양밥.
<laughs>
더 이름이 더 길어집니다. <laughs>
그러네요. 박재호 셰프님과 함께 맛있는 영양밥을 만들어 봤고요. 요즘에 시중에 파는 손질된 닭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맛있는 이렇게 건강한 음식 한번 댁에서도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우리 박재호 팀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닥터나로 양승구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킨스톡 그냥 물에만 풀어서 넣어도 되는 방법이 있고요.
네. 치킨 스톡 얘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커트.
<laughs>
건강한
한 끼 드세요.